김현철은 김영삼 대통령의 차남으로 한때 소통령으로 불리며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인물이다. 1959년 3월 8일 서울에서 김영삼과 손명순 사이에서 이남 3녀 중 차남으로 태어나 경복고를 졸업한 뒤 한성대 사학과에 입학했으나 고려대 사학과로 편입해 학업을 마쳤다. 이후 미국에서 MBA 과정을 이수한 뒤 1984년 귀국해 쌍용투자증권에서 근무했다. 1987년 제13대 대통령 선거에서 아버지 김영삼이 출마하자 회사를 그만두고 자체 여론조사팀인 동숭동팀을 꾸려 선거 전략을 담당하는 등 김영삼 진영의 핵심 브레인 역할을 했다. 1992년 제14대 대선에서 김영삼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공식 직함 없이도 소통령이라 불릴 만큼 큰 영향력을 행사했다. 그러나 그의 권세는 오래가지 못했다. 1997년 5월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조세포탈 혐의 등으로 구속되며 현직 대통령의 아들로서는 처음으로 구속되는 불명예를 안았다. 2021년 국민의힘에 합류해 윤석열 대통령 후보 지지를 선언했다가 2025년 2월 윤석열을 비판하며 친한동훈계 모임인 언더73과 면담을 가졌다. 현재 김현철은 김영삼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으로 활동하고 있다.